안녕하십니까. aiceo 김현우입니다. 일본 이커머스 시장은 여전히 성장하고 있고 K브랜드에 대한 일본 소비자들의 관심도 함께 높아지고 있습니다. 바로 이 기회를 잡기 위해 sba 서울경제진흥원은 일본 3대 이커머스 플랫폼 중 하나인 큐텐재팬의 입점 및 마케팅 지원 사업을 준비했습니다. 큐텐재팬은 패션, 뷰티, 스포츠, 리빙 등 다양한 소비재를 유통하는 일본의 주요 오픈마켓으로 한국 브랜드가 진출하기에 적합한 플랫폼인데요. 선정 기업들에게는 광고 운영비 Q캐시 3만엔 상당의 프로모션을 지원해드리고 큐텐재팬에서 자체적으로 추진하는 대규모 행사인 메가와리와 메가포 시즌 프로모션 참여 기회도 제공할 계획입니다. 그 외에도 큐텐재팬의 공식 SNS 계정을 통한 홍보 마케팅 등 다양한 프로모션이 준비되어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자체 브랜드를 보유한 서울 소재 중소기업 30개사 내외를 선정하며 자세한 신청 자격과 지원사항은 sba 홈페이지에서 지금 바로 확인 가능합니다. 신청 기한은 6월 27일 오후 3시까지입니다. 일본 시장 진출의 골든타임 놓치지 마세요. 서울경제진흥원이 바라본 서울의 비즈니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